이 시간에는 성령 훼방죄, 즉 성령을 거스르는 죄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는 누구든지 인자를 거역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으려니와 성령을 거역하여 모독하는 자는 용서를 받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수많은 목사들이 이 구절을 이용해서 자신의 말이나 권위를 대적하는 교인들이 성령을 거역하여 죄를 짓는다고 협박하는 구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거역하지 못하게 하고 교회를 떠나지 못하게 하는 속박의 구절로 개신교 목사들과 이단 교주들이 사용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이와 동일한 말씀이 마가복음에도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의 아들들에게는 모든 죄들과 그들이 모독하는 어떠한 불경도 용서되지만 성령을 거슬러 모독하는 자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정죄의 위험에 처하리라고 하시더라. 이 말씀에 따르면은 성령을 거슬러 모독하는 자는 결코 용서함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정죄의 위험, 즉 지옥의 저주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신 이 신약 교회 시대에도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성령을 거스리는, 즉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있는 것입니까? 그러나 성경의 문맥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마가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이 성령을 거슬러 모독하는 죄가 무엇인지 그 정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그가 더러운 영을 지녔다고 함이더라. 여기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 바리새인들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자 그가 비엘세붑에 들렸다. 그는 마귀들의 통치자를 힘입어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하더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마귀 들려서 이적과 기적, 표적을 행한다고 비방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 한 왕국이 서로 대립하여 갈라지면 그 왕국은 서지 못하고 한 가정도 서로 대립하여 갈라지면 그 가정은 서지 못하며 사탄이 스스로를 대적하여 일어나 갈라지면 그는 서지 못하고 패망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의 아들들에게는 모든 죄들과 그들이 모독하는 어떠한 불경도 다 용서가 되지만은 성령을 거슬러 모독하는 죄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정죄의 위험에 처한다고 그들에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즉 성령을 거슬러 모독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님께서 더러운 영을 지니고 그 영의 능력, 즉 비엘세불, 사탄의 능력으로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지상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사역을 하실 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사탄을 힘입어서 마귀를 쫓아내고 표적과 이적을 행한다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 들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표적과 이적을 행한 이유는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믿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을 받아들였다면은 곧바로 이 땅에는 대환란이 이어지고 천년왕국이 도래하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의 다윗의 보좌를 이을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 민족은 거부하고 예수님이 마귀 들렸다고 비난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죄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예수님께 마귀 들렸다고 말하는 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이 교회 시대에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시대이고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그 무엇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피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인간의 모든 죄들을 다 제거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갈보리에서 이루신 그 피의 속죄를 믿고 예수님 앞에 나아오면은 누구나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교리적으로 봤을 때 이 교회 시대에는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없고 성령을 거슬러 못 오가는 자 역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예수님의 보혈 앞에 나오면은 누구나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 역시 성령을 거슬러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은혜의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성령의 역사를 거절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그 자들은 결코 자신의 죄들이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역시 자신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거역하고 자신의 육신대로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가 용서되어서 지옥에는 가지 않지만은 이렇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거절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것입니다. 죽어서 하늘나라에는 갈 수 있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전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마른 가지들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 시대에는 누구나 예수님 앞에 나아오면은 죄가 용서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간에 교제가 있게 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수님의 피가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에게 아무 죄도 없다고 말하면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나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자신의 죄들을 하나님께 자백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들을 용서하시겠다고 성경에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교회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매일의 삶에서 짓는 죄들을 용서받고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는 방식입니다. 이 교회 시대에는 그 누구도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짓지 못합니다. 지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지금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는 이 세상에서나 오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세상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을 당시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사역하고 계실 때를 말하는 것이고, 오는 세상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온 우주를 통치하는 세상을 말합니다. 즉 천년왕국에서도 이러한 성령을 거슬러 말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에서 다윗의 보좌에서 통치하실 때면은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땅에서 전 지구를 통치하실 것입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고 절름발이나 소경이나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오면은 고침을 받게 됩니다. 다시 표적과 이적이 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을 행하실 때 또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서 마귀의 사탄의 힘을 빌어서 이런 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역시 결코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몸과 혼이 산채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에서 예수님께서 통치하실 때도 성령을 거역하여서 모독하는 이러한 죄들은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계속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짓지 못하는 교회 시대에 살고 있긴 하지만 성령님께서 순간순간 말씀이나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찔림을 주실 때 곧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의 피로 그 죄들을 씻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원만하게 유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